오 일차 아침입니다. 밤사이에 폭설이 내려가지고 아, 도로가 안 얼었어야 될 텐데 도로에 눈이 너무 많다 이러면 잠시 여정을 멈춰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나가보겠습니다. 지린다. 아침은 베지밀이랑 샌드위치. 상주 상풍교까지 십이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가봅시다. 아, 재환이는 안 보이는데 이 가상 내비게이션처럼 이렇게 경로가 다 표시되어 있네요. <laughs> 바람이 많이 불어서 힘들긴 한데 그래도 날씨 자체는 그렇게 안 추워서 다행입니다. 오! 날씨 끝내주네. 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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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어, 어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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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안 가져, 앞으로. 걸어갈까? 왜 이래? 아, 안 가져. 근데 바람이 안 부는 것 같은데. 아, 상주상풍교 도착했습니다. 휴. 아, 아.
얼마네?
자, 날씨만 좀 좋으면 좋겠다.
이제 안 온, 안 분다, 바람.
응.
여우다.
예? 여우라고?
우와.
거, 에이, 개겠지.
나 여우 처음 봐.
여우라고?
어, 여우네? 진심?
똥개 아니야?
아니야.
어?
우와.
헐. 아, 개잖아.
아, 뭐야.
이, 여우 이러고 있네, 씨. 우후!
와, 발이.
그만!
아, 좋아. 차가워.
그만! 하나, 둘, 셋, 그만! 와. 아.
야, 너 여기 안 찍었어.
왜? 아,
아, 됐다. 안 찍어도 돼.
똑같은 거 그만 찍지 마, 이걸로. 살짝 주작.
<laughs> 누가 봐도.
누가 봐도 상주보네. 전거 찍.
낙단보까지 가서 밥 먹어야 돼. 근데 너무 춥다. 발이 너무 시려워.
와, 십칠 킬로미터.
한 시간 정도 더 가야 돼. 지금이 열두 시니까 한 시에 찍고 밥 먹으면 되거든.
하나, 둘, 셋.
예.
그만. 네. 제가 따뜻한 차도 드릴 수 있어요. 커피는 아직 식사 안 하셨죠?
예.
상하차 드릴게요.
낙단보까지 다시 가보겠습니다. 바람. 나 좀 그만, 으, 괴롭혀. 으. 재한, 그렇다고는 어필 안 돼.
가보자.
안 돼. Don't do that. 십팔 퍼야. 재한, 포기해. 와, 미친놈. 예? 아니, 어필이 뭐 끝이 없냐? 아, 도착했다.
낙단보. 아, nice nice.
아, 오늘 아직 세 개나 더 가야 돼. 그래도 빨리 씻고 가서 밥 먹어야 돼.
어, 안녕하세요. 아, 예. 아이고.
핫팩도 없이 다니시네?
<laughs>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아, 너무 따뜻해.
아, 힘들어. 감사합니다.
밥 먹고 저희는 이제 구미보로 출발합니다. 아!
아, 좋아.
어! 오! 어! 아, 바람 없다. 아, 바람 제일 괴롭히네. 에이! 절대 포기 안 한다, 씨. 어! 잠깐만, 어, 미안, 미안. 미안해. 어, 미안, 미안, 미안. 억까 끝. 다시 가보자. 아, 구미보 거의 도착했습니다. 우위! 구미보 꽝! 아!
괜찮아?
아, 괜찮아.
오십 킬로미터 더 가야 돼.
난 괜찮아. 구미보 찍고 칠곡보로 이제 출발합니다.
파이팅!
화이팅!
가자!
가자! 뒤에 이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지 않아? 칠곡보요. 예, 감사합니다. 음, 음.
어, 어, 추워. 어.
어? 진짜? 여기 개싸네? 여기 사자. 아, 저희 오늘 문경에서 아, 미친 눈보라, 미친 역풍 뚫고 구미까지 왔습니다. 아, 저희도 이제 또 오늘도 씻고 맛있는 거 먹고 내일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이화령 때부터 아킬레스건이 좀 이상했는데, 아, 오늘 자고 일어나서 병원 가니까는 아킬레스건에 물이 찼더라고요. 초음파 해봤는데. 아쉽게도 저희 국토종주 여정은 <laughs> 잠시 쉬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재활 좀 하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이곳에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환씨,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죠.
아, 정말 아쉽긴 하네요, 이게. 음? 아, 사백, 사백 킬로미터나 달렸는데 이게 안다고 생각하니까 좀 아쉽고, 일단 아, 다음에 찍을 때는 내년 정도가 될 것 같은데 <laughs> 그때는 치료를 잘하고 왔으면 좋겠네요. 아쉽겠지만 좋게 생각해.
알겠어요.
나도 아쉬워.
이상 기온이지, 이상 기온이지, 이상 기온.
엄동설한 속에서 시작한 나의 첫 국토종주는 결국 이렇게 막을 내리고 말았다. 영상들을 편집하며 왜 실패했는지 곰곰이 생각해봤다. 첫 번째는 불어난 몸무게인 것 같다. 오, 됐다. 두 번째는 잘못된 페달링. 난 뒤꿈치 근처로 페달링을 했는데 알고 보니 발 앞쪽으로 힘을 주는 게 정석이었다. 세 번째는 과도한 짐이었다. 영상을 저장하겠다고 노트북까지 챙겨왔지만 전혀 쓸모가 없었고 잡다한 짐도 너무 많았다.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이런 부족한 부분들을 고쳐서 반드시 나의 국토종주 이야기에 완벽한 마침표를 찍을 것이다.